인간다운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밑을 받쳐주는 복지는 인권이다.
뭐 하시는구나. 이거 뭐 하는 건데 지금?
제가 꼭 해명할 게 하나가 있는데요. 인천광역시의회 문화복지위원회 김성준 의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인천의 사회복지 현장은 인건비의 기준안도 없었었어요. 대상자들에게 좀 더 예산을 많이 써야 되기 때문에 인건비를 적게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어떤 좀 상황이었거든요. 처우 개선을 위해서 복지 포인트라든지 근무 환경에 대한 개선들, 전국 최초로 완벽하게 그 기준안을 만드는 그런 쾌거를 인천시에서 만들어졌다는 게 굉장히 기쁘고 쾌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복지는 시혜성의 개념이 아니고
뭐 하시는구나. 이거 뭐 하는 건데 지금? 소소뷰?
처음 보는데 오랜만에.
지금 녹음하면 인천광역시 문화복지위원회.
통합적으로 고민을 해서 인천형 복지를 만들어 나가는 사회복지적 관점의 행정이 어떤 것인지를 제시해주는 역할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인간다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최소한 기준이 되는 어떤 복지 기준선은 무엇일까? 그게 이제 경제적인 여건이라든지 교육적인 환경이라든지 그런 어떤 영역으로 나눠가지고 그 영역에 맞춰서 시민들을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최소한의 기준들, 이것을 복지 기준선이라고 하고 그것을 지금 열심히 연구하고 있습니다. 인천시 의원으로 활동을 시작하면서 시민이 행복한 인천형 복지를 고민하겠다는 다짐을 했습니다. 그 약속 꼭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정말 정말 사랑합니다. 제가 꼭 해명할 게 하나가 있는데요. 인천시 37분 의원 중에서 제가 제일 키가 크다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 그 이후에 알아보니까 강홍모 의원님이 저보다 1cm가 크셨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공식적으로 사과를 드리겠습니다.